우리가 비록 거친 장사치들이라서 소복은 준비하지 못하였으나 한양을 벗어난 이쯤에서 우리도 예를 갖추도록 하지.
아니 저 높은 데 계신 나라님이야 뭐 저 높은 데 계신 분들이 잘 알아서 이렇게 보내드렸겠죠. 아니 저희 같은 놈들이 뭐 잘해드린다고 그저 표시나 나겠습니까요? 그저 날도 추운데 그냥 저 가시. 아니 얘, 얘, 얘를 올려, 올려 입죠. 예.
그쪽 예법을 잘 몰라서요. 우린 이렇게 술을 나눠 마시면서 가시는 길 뿌려드리거든요. 술 안 좋아하세요? 그만 가시죠. 이렇게 좀 더 앉아있으면 곧불 들 텐데 그럼 따라가기 힘들어요.
그렇군.
일어나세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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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좀 하고.
놀라운 일이로구나. 여길 제 발로 찾아오다니. 대군 마마께서 기다리신 지 오래됐다. 곧 나타나실게.
대군의 사랑을 시험하시는군요. 한번 해볼까요, 그 시험?
널 찾았다.
죄송합니다. 피치 못할 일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난 곧 왕이 될 것 같다. 세자는 찾았느냐?
찾지 못했습니다.
하라는 일은 안 하고 대체 어딜 싸다닌 게야? 들리는 말대로 죄인을 숨기고 다니느라 바빴던 겐가? 너는 내가 이처럼 위험한 일을 하고 있는데 내 생각은 아예 나지도 않았던 게야.
대군께서 왕이 되시는 일은 이미 정해진 수순에 따라갈 일, 그 다음을 준비하였습니다.
그 다음 일?
이놈의 세체를 조심하십시오. 마마, 간곡히 청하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부사에게 물어봐 주십시오. 장보도를 어찌할 것이냐고요.
뭐?
모른다고 하실 겁니까?
아니, 이, 이놈이 무슨 헛소리를 하는 게? 마마, 수작을 부리는 모양이옵니다.
모른다고 하시면 아니 되시지요. 그건 대군을 향해 다른 뜻을 품고 있다는 증거니까요. 왕이 되시고 이 나라를 청국과 맞서는 나라로 만드시려면 꼭 필요한 물건입니다. 그대의 사욕에 쓰일 물건이 아니란 말이오.
그, 금시초문 듣도 보도 못한 일이옵니다. 이놈의 수작을 밝혀보시옵소서.
수백 년 전부터 내려온 지도라고 합니다. 이자가 그걸 어찌 구하였는지 모르지만 대군께 한마디 얹을 일이 없었다니 심히 수상합니다.
이놈아, 대체 그것이 무엇이란 말이냐? 당장 증거를 대봐. 내 눈앞에 내어놓으란 말이야.
저자의 처소에서 찾아내었습니다. 한 나라를 일으킬 재물이 묻혀있는 곳의 지도라고 합니다.
이런 모함인다. 이게 왜 내 처소에 있어? 마마, 저는 전혀 모르옵니다. 이놈이 아마 저를 죽이려고 하는 모양이옵니다.
그대가 먼저 저 아이를 죽이고 싶어 하지 않았소.
통촉하시옵소서, 마마, 마마.
시끄러! 음, 한 나라를 일으킬 재물이라.
진위는 알 수 없으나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여자는 어떻게 되었느냐?
그 부모를 구하여 보겠다고 장담을 했습니다.
그 부모라면은 대역죄인인데.
대군께서 계시니까요.
마마, 혜안을 갖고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이놈의 천인 공노할 거짓을 믿으시는 것이옵니까, 마마?
내야말로 눈이 있으면 보시오. 이 아이가 바라는 것은 고작 계집 하나일 뿐이야. 근데 그대는 왕보다 더 부유해지길 원했던 것이요, 아니면 그 이상의 무엇을 바랐던 것인가? 이것은 대체 언제 어디서 얻은 거란 말이오?
마마,
들어가는 입구를 찾기 힘들다고 하더군요. 거기 산 아래 주막이 있는데 그 주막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면 알려줄 거라 했어요.
근데 저분은 얘까지 왜 오셨을까나? 그리고 왔으면 뭔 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앉아있는 장승도 아니고 한 방에 있는 사람 신경 쓰여 못 살겠네.
나한테 묻는 거냐?
어, 그야 궁금하니까. 아, 그러고 신성한 절에서 칼 차고 오락가락 하는 것도 그, 보기가 그렇고.
대답하기가 힘들군. 내가 생각해도 워낙 복잡한 심정이어서 말이야.
그 사람은 떠났겠지? 마을로?
그거라면 대답하기 쉽군. 떠났다.
음,
떠나기 전에 그 형을 만나더군. 너의 그 사람이란 그 꼬마, 그리고 너. 둘 다 어디가 모자란 거냐, 아니면 세상 물정을 그렇게 모르는 거냐?
아이고, 하여간 참 말버르장머리 하구나.
너의 그 사람은 네가 자기를 찾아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더군. 상대는 박시영이다. 누구보다 내가 잘 알아.
그자도 사람이야. 누구나와 같은 사람.
아우! 자! <laughs> 도와드려요? 이리 오세요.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젊은 놈이 이거, 이거 쩔쩔매고 있어 이거? 얼씨구. 아유 참. 일어나 일어나. 아유, 똑바로 이렇게 밀고 따라와. 아유 참나.
아이고, 고생하시는데 막걸리 한 잔씩 들고 가세요.
아저씨!
안 놔. 가서 너 만나고 싶은 사람이나 만나고 얼른 가버려. 꼴도 보기 싫으니까.
응? 아휴, 밑이 빠질라 그러네.
아휴, 저 먼저 갈게요.
야, 너 좀 이리 와봐.
왜요?
이거 무거우니까 이거 좀 같이 들자고.
싫은데요.
야, 일로 와봐.
아저씨, 그거 들어주면 화 푸실 거예요?
그래. 무거워.
예, 알겠습니다.
꼭 들어. 따라와.
예?
야, 넌 색시 얻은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그 모양이냐? 너 들어. 너도 이마 사람이 그러면은 못 써. 내가 네 색시들에다가 밥을 해달라고 그랬냐? 우리 셋이서 오손도손 앉아서 밥상머리에 앉자 그랬냐? 벌써부터 그렇게 가르치면 안 되는 거야.
아저씨, 화 푸셨죠? 저 갈게요.
어? 이, 이 자리가 아닌데. 야! 야! 너 첩자지?
잠깐만요. 오른손을 위로 이렇게 잡고 왼손을 밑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대요.
아이, 보이는가?
걱정 마세요. 엎드려요! 아유, 빨리요.
뭐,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이거 뭐 살상용도 아닌데. 됐네, 됐어. 어.
아이고.
너들 가봐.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제 파시죠.
아유, 금방 다 없어졌다. 아이고, 세상에 이게 다 도망갔어. 야야, 우리 이 나이가 너무 좋다. 받아봐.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좋은 거.
자,
아이고, 참말로.
다 왔네. 다 왔어. <laughs>
최행수 어르신 되십니다.
아이고, 행수님이셨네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됐어. 송방의 최선자라고 합니다.
거시기 말이요. 일전에 주고 간 돈으로다가 나가 진짜배기 음양지를 만들려고 하는데 말이요. 이 제자들까지 다 대불고 와버렸단께. 집 한 칸 맹글어 주시오.
걱정하지 마세요. 집 한 칸 정도야.
종이를 쪼까 만들려면은 헛간이라도 있어야 쓰거든요.
헛간이랍니다. 기와집도 아니고 헛간이요.
<laughs> 아, 그나저나 이런 산골에도 소식은 들었겠지요?
어떤 소식을 말하는 건지.
내일인가 모레인가 새 임금님이 즉위식을 한다는디. 아, 금평인지 은평대군인지가 새 임금님이 되신다는구만.
그새 그리 됐군요.
자, 그죠. 원래 왕세자께서는 말이요, 저그 애비되는 먼저 임금을 독살을 해보고 도망을 쳤다더만. 응? 천국인지 외국인지로 도망을 갔다는디. 시방 말이요, 나라 자체가 시끌벅적하단께.
보름 동안 왕위를 거절하느라고 보내었고 다시 일주야를 이 상복을 벗지 않겠다고 말하는 데 소비하였다. 이제 이따위 허례허식에는 질린다.
다만 경하드릴 뿐이옵니다.
아직 멀었다. 이제 나가서 어보를 받고 대신들의 천세 소리를 듣는다 해도 천국의 고명장과 곤룡포를 받지 못한다면 왕이 아니라는 거지. 숨이 막히는구나, 숨이 막혀. 그 계집의 부모는 방면하라고 하였다. 단 벼슬자리까지는 돌려줄 수가 없었지. 아예 양반의 족보를 멸하라고 하였다. 그래야 중인인 네가 큰 소리를 칠 수 있을 게 아니냐.
은혜를 잊지 않겠사옵니다.
천지신명께 고합니다. 오늘 무신년 동지 닷새 날 박씨댁 무영과 윤씨댁 저 여진이 하늘과 달님, 바람과 산님을 모시고 혼례를 올리고자 합니다. 축복하여 주시고 만천하에 증거하여 주세요. 우리 서로 사랑하는 마음 이 세상 끝날까지 그 다음 세상에도 이어갈 것이니 부디 지켜봐 주세요.
아가씨께서 여기를 어떻게... 어, 날도 추운데 어려운 걸음 하셨습니다. 앉으시지요.
어머님,
예?
어머님, 절 받으세요.
지금 뭐라 하셨습니까?